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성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긴 잠에서 깨어나 우리 허경영 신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불러보겠습니다. 허경영 신이야. 전 인류의 건강을 위해 불로유를 선물하신 허경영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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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다시 신신신신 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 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사랑합니다. 요즘같이 면역력 없는 세상에 불로유 주는 허경영, 우유에다 허경영 쓰기만 하면 불로유가 돼버립니다. 불로유 불로유 쉽게 만드네. 불로유 불로유 면역 올리네. 대한민국 살려줄 사람 누굽니까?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신신신신신이야, 허경영이야. 국민을 사랑할 거야. 삼백육십오 일 무료급식소를 실천하는 허경영. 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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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야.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무료급식 주는 허경영. 바보 바보 허경영은 정말 바보야. 국민밖에 모르는 바보. 도시락 도시락 매일 드리네. 비 와도 눈 와도 매일 드리네. 세계 황제 타고난 사람 허경영. 신신신신신이야, 완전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세계 황제 허경영 진짜 신이야. 세계를 통일 할 거야. 전 세계 사람들 허경영 만나러 하늘구 찾아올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남자 가수는 어디 가고 안 보여. <laughs> 아니, 춤추는 사람만 보이지? 어, 아니, 남자 가수가 정발해버렸어. <laughs> 둘이가 치니까 더 좋네. 그지? 여럿이 하는 것도 좋고 둘이 하는 것도 좋네. 그래, 혼자 부르는 것보다 낫네. 어, 혼자 뭐 부르면 볼 게 있어야지. <laughs> 아이고.